여보, 출근했어?
지금 뭐라고 했어?
여보.
뭐라 그랬냐고?
아니 그래도.
내가 그렇게 부르지 말라고 했지.
당황한 남편은 떨어진 모자를 다시 씁니다.
미안해.
이 회사 사장이 아직도 당신 어머닌 줄 알아? 당신 어머니 돌아가시고 이사회 만장일치로 내가 사장이 된 게 벌써 오 년이나 됐는데 아직도 적응을 못하겠어?
아내는 계속 남편을 무시하고
경비로 일하게 해준 것만 해도 고마운 줄 알아?
아내에게 본인의 전재산을 뺏긴 남편은 하루하루 참을 수 없는 모욕감에 시달립니다. 한편 회의실에서는 회의가 시작되고
이번에 태경그룹과 진행 중이었던 오천억대 프로젝트는 태경그룹 회장님이 돌아가시면서 연기되었습니다. 이제부터 태경그룹의 새로운 후계자 김영철 회장님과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될 예정인데 아직 김영철 회장님에 대한 정보가 전혀 없는 상황이에요.
내일 저녁 여덟 시에 김영철 회장님 취임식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취임식에서 눈도장을 확실히 찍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잠시 후 내일 있을 취임식을 초대하는 의미로 태경그룹의 최수정 이사님이 오시기로 했는데 이사님이 오시면 모두들 정신 바짝 차리세요. 진행하던 오천억짜리 프로젝트가 날아가면 우리 회사도 끝이니까요.
이때 갑자기 차들이 들어오고 태경그룹의 최수정 이사가 내립니다.
최수정 이사님이 도착할 시간이 됐는데 보안팀에 전화해보세요. 저희 모두 마중을 나가야 합니다.
보안팀이죠. 최수정 이사님 도착하셨나요? 네? 벌써 오셨다고요?
도착했다고요?
사장님, 도착을 했는데 보안팀에서 못 들어오게 막고 있다고 합니다.
뭐라고?
창밖에는 이미 도착한 태경그룹의 최수정 이사가 남편에게 막혀 회사에 들어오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 보였고
저 인간이 지금 뭐 하는 거야? 미친 거 아니야? 뭐해? 다들 이사님 기분 상해서 돌아가시기 전에 모셔와야 될 거 아니야.
뒤늦게 소형그룹의 이사진들이 뛰어나왔지만 태경그룹의 최수정 이사는 이미 차를 돌렸습니다.
너 미쳤어? 왜 태경그룹 최수정 이사를 돌려보낸 거야?
뭐라고?
우리 회사 박살나는 거 보고 싶어서 일부러 그러는 거야?
내가 설마?
지금 이 시간부로 넌 해고야.
나는 내 할 일을 했어.
감히 나한테 말대꾸를 해. 나한테 회사를 뺏겼다고 복수하는 거야? 업무 방해죄로 콩밥 한번 먹어보고 싶어?
말 조심해. 나도 더 이상은 못 참겠어. 한때는 나를 사장님이라고 불렀던 사람들 앞에서 내가 죽는 꼴을 봐야겠어?
네가 죽던 말던 내가 무슨 상관이야. 네가 지금 얼마를 날려먹었는지 알아?
그만해. 자꾸 이러면 나도 가만히 안 있을 거야.
그래, 그럼 쳐봐, 쳐보라고.
그만해.
이때 나타난 아내의 내연남.
자기야, 무슨 일이야? 태경그룹 최수정 이사가 급하게 나가던데?
이 등신이 최수정 이사를 쫓아내고 나까지 때리려고 하잖아.
그러게 진작에 잘라버리라니까 왜 아직 이런 쓰레기를 데리고 있는 거야?
누구시죠?
나 힘찬그룹 회장 아들이야. 어딜 경비 주제에 나한테 말을 걸어.
자기야, 큰일이야. 태경그룹 새 회장 취임식에 가야 되는데 최수정 이사가 그냥 가버렸어. 이번 오천억짜리 프로젝트 날아가면 우리 회사도 끝이야.
자기야, 내가 그럴 줄 알고 브이브이아이피 초대장 가져왔어. 오늘 취임식 가서 꼭 새로 오시는 회장님한테 눈도장 확실히 찍어.
나 몰래 다른 남자까지 만나고 있었구나. 나한테 인간이야 취급을 했던 이유가 다 있었네. 이러면 네가 정말 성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경비 주제에 자존심은 남았나 보지? 어디서 주둥아리를 함부로 놀리는 거야. 너 같은 밑바닥 인생이 어딜 우리 같은 사람들한테 큰 소리야.
박소영, 너는 반드시 후회하게 될 거야.
웃기고 있네.
자기야, 태경그룹 회장 취임식에 데려다 줄게. 시간 낭비 그만하고 가자고.
그렇게 아내와 내연남은 자리를 떠납니다. 그리고 남편은 어디론가 전화를 하는데
최수정 이사, 말한 대로 준비해 놓으세요.
다음 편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